이천십일 년 오월 첫 발걸음을 내디딘
더그아웃 매거진이
구 년 동안 많은 사랑을 주신
구독자 여러분 덕분에
백 호를 맞이하게 됐습니다.
앞으로도 뭐 이백 회, 삼백 회 더 오래오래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.
더그아웃 매거진 앞날에
저희 열 명이 함께하겠습니다.
국내 넘버원 야구 매거진 더그아웃 매거진 화이팅!
백 호를 맞이해서 어, 축하드리고 앞으로 어, 이백 호, 삼백 호 열심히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.
더그아웃 매거진이 지금 벌써 지금 백 호라고 들었는데요. 그래서 앞으로 더 잘 돼서 저도 많이 잡지 많이 보고 또 영상 같은 것도 많이 찾아보니까 팬분들도 많이 찾아봐 주시고, 그리고 앞으로 더 승승장구해서 이백 호, 삼백 호 이렇게 나오는 날까지, 또 그때까지 저도 야구 열심히 해서 꼭 꾸준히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같이 열심히 해서 오래 갔으면 좋겠습니다.
더그아웃 매거진 백 호 축하드립니다. 앞으로도 번창하세요.
백 회라는 뭐 의미는 되게 좋은 의미인 것 같은데, 아무튼 뭐 그동안 많이 고생들도 하셨고 백 회까지 <laughs> 왔는데 되게 축하드리고요.
더그아웃 매거진이 백 호를 맞이했는데 케이티, 케이티 위즈의 백 호 선수처럼 앞으로, 앞으로도 승승장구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Coming up on one hundred editions of Dugout Magazine, what an honor, what an accomplishment. Um, I'm very happy and excited to be a small part of that along the way. Um, I hope you guys enjoy the product and the interview and keep tuning in to Dugout Magazine. It's awesome.
네, 더그아웃 매거진 백 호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앞으로도 더 많은 모델과 좋은 정보 많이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더그아웃 매거진 백 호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앞으로 승승장구하시길 바랍니다. 화이팅!
더그아웃 매거진 백 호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더욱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
더그아웃 매거진 백 호 축하드립니다. 어, 제가 표준 모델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하겠습니다.
더그아웃 매거진 백 호 많이 축하드리고요. 앞으로도 더 천 호까지 찍을 수 있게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.
더그아웃 매거진 백 호 발간을 축하드립니다. 와! 저도 더그아웃 스토리의 일원으로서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더그아웃 매거진 파이팅!
안녕하세요. 제가 호주에서 온 블레어 윌리엄스라고 합니다. 저 두산 팬으로서, 야구 팬으로서 어, 더그아웃 자, 그 매거진 잘 보고 있습니다. 이제 백 호인 걸 들었습니다. 그래서 진짜 완전 축하드립니다. 앞으로도 너무 뭐 화이팅해서 저 응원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